달려가서 점프를 하고 이제 한 바퀴 돌아서 착지하는 네, 점프가 삼백육십 도 점프입니다.
음.
이제 괜찮아요?
아, 이거 위험하지 않습니까?
예.
위험하지 않아요?
아, 절대 위험하지 않습니다.
네, 우리 park jun gyu 씨랑 어, 네, 머리가 저기.
네, 해줄게.
그렇지. 네.
아니, 꼭 머리를 여기다 둬야 할 이유가 있지.
자, 이렇게 해서 누우세요. 이 상태 맞습니까?
아, 이라고 일로 가야지.
누가 달릴 거야? 레, 세계 랭킹 일 위, 세계 랭킹 일 위가 해.
저쪽으로 가주세요.
세계 랭킹 일 위가 해.
전, 전
누가 하는 거야?
아, 세계 랭킹 일 위가
국가대표.
아이, 시끄러워.
해. 아, 못하겠어. 무서워. 세계 랭킹 일 위가 해.
아이, 시끄럽죠.
전 국가대표. 세 명, 세 명.
아니 근데 여기서 좀, 좀 벌려보세요. 벌려보세요, 형.
어딜 벌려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거 해봐요. 이렇게 해서 자.
세 명, 세 명.
어, 어.
아, 안 해!
아니, 왜 일로 와?
아질 안쪽이야.
아니, 왜 여기 와?
한번 해봐요.
아니, 한 번 뛰고 두 번 아, 얘 아파.
아, 떨어져 봐봐.
자, 준비! 시!
어, 저봐.
자!
안 할래. 안 할래. 야, 놀랬다. 야, 놀랬잖아.
괜찮아요? 놀랐어요? 괜찮아요? 놀랐어요? 자, 네 명 가능하다고 합니다.
난 안 해, 이제.
자, 그러면 Kwang hee 씨가 park jun gyu 씨 양 끝에, 그리고 에이젝 씨 가운데.
아, 뭐야. 야, 내가 선배잖아.
아니, 네 명이서 다 달려와서 주변 돌다가 한 명만 가서 둘이서 와서 점프.
아니, 아니. 아니, 우리 네 명은 아까 했잖아요.
오케이? 그거 좀 짜주세요.
아, 강호동이 들어왔으면 네 명이지.
자, 제일 연장자를 끝에다가. 준비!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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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아니, 아니. 준기 씨, Kwang hee 씨, 그 밑에 있는 기분 어땠어요?
아우, 더러워요.
와.
아니,
아유. 자, 무슨 판넬을 들고 오셨네요.
네, 제 이 사진은 제가 고등학교 때 시절 사진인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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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때 당시에 제가 키는 비슷했지만 백 킬로그램까지 나갔었어요. 근데 현재 지금은 키가 백팔십이에 팔십 킬로그램까지 가려면 상태입니다.
이십 킬로그램 이상을 감량을 하신 거예요.
자연스럽게 다이어트를 하려고 해서 다이어트가 아니고 자동적으로 살이 빠지는 거죠.
네, 물론입니다.
그야말로 아주 쉽고 재미있게 뺄 수 있는지 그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여드릴게요.
네.
네, 뒤꿈치를 붙이셔서 V자를 만드셔서요.
네.
반원을 그리면서 쭉 앞으로 미시면 A자 모양이 만들어지게 해주세요.
아. 미나 잘하네. 자, 혜리 씨 갔다가 오므라들.
그 상태에서
그렇지요.
아이고, 네. 아이고, 네.
네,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다시 뒤로 벌렸다가 오므리면서 어.
아, 저게 반복 훈련이에요.
오, 우와!
그렇죠.
빠질 것 같아!
어.
네, 한 번 더.
그렇죠.
하나,
자세를 좀 낮춰보세요. 자, 무릎 굽혀.
네, 자세를 낮추시고 둘,
그렇죠. 낮추시면서 쑥.
오.
아니,
네, 이 동작을 하시면 허벅지 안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데요.
이쪽 안쪽이요.
네.
어때요, 미나 씨 느껴지는 게?
진짜 안쪽에 힘이 가가지고요.
예.
지금 약간 더워졌어요. 몸이.
어, 운동이 돼요?
네, 정말 돼요.
아니 그럼 혜리양 하다 보니 운동도 되게 재미가 있죠.
네. 네. 네, 재밌어요. 재밌어서 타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운동 같지 않고 그냥 놀이 같아요.
어. 재밌어요?
네.
네.
제일 못해요, 혜리가. 근데 밝아서 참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자, 아, 이제 여러분들에게 뭐 어, 슬라럼에 대한 매력을 보여드렸는데요.
네.
이분들은 단순한 아마추어가 아닙니다. 전 세계 랭킹 일 위입니다. 전 세계에서 단 한 번도 시도하지 않았던, 시도되지 않았던 슬라럼 묘기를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아! 야, 대단하시네.
이번에 저희가 보여줄 묘기는 자, 여기가 좁잖아요.
네. 네.
한 뼘 정도거든요. 저희가 이 사이를 한 발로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한 발로 그것도 단상 위에서
저거는 중심 이러면 바로 쓰러져. 어, 발로.
출발. 됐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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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됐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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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